안녕하세요, 옥선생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 이벤트 및 패치 노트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남귀검사 도트 개선 및 리뉴얼이 진행되었습니다. 십팔 년간 유지되었던 도트 및 스킬 리뉴얼이 드디어 본서버에 적용되어 유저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노후화된 스킬 이펙트뿐만 아니라 멋진 외모로 바뀐 각종 직업들, 신규 스킬 추가 등 새로운 경험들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 저는 여격투가의 기대를 한층 더 기대가 됩니다. 둘째, 캐릭터 밸런스 패치. 추가적으로 부족한 캐릭터들의 상향 또한 이번에 같이 이뤄졌습니다. 블레이드, 넷마스터 여자, grappler 여자, 런처 남, 퇴마사, 팔라딘, 드래곤나이트, 크리에이터 이상 팔 종의 상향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추가적으로 수치 외적으로 개선되는 부분도 있으니 본인이 키우시는 캐릭터가 포함되어 있다면 확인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셋째, 솔러스 오브 카슈파 신규 재화 던전이 추가 및 변경됩니다. 시월 이십육일 기준 명성은 사만 구천이백육십사입니다. 기존 폭풍성의 뒤를 이은 카슈파 던전이 추가됩니다. 이 던전은 골드 파밍 및 재화를 파밍하던 폭풍성의 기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난이도 완화 및 개선, 던전 고정 명성치를 가지고 있는 노멀 모드가 존재하며 익스의 경우 상위 삼십 퍼센트 유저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재화 파밍 던전으로 진행됩니다. 이때 재화 던전의 재미가 상대적으로 익숙함으로 다가와 확률형 추가 파밍 컨텐츠인 VIP 던전이 존재하며 익스에서 모은 열쇠 아이템을 이용 추가적으로 고정적인 던전의 피로감과 심심함을 카지노 컨셉에 맞춰 득템의 재미를 느껴볼 수 있는 던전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퍼섭에서 일억 골드를 먹어봤기 때문에 액땜은 제가 했으니 선생님들은 꼭 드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재화 던전에 균열의 단편 신규 사용처가 추가되었습니다. 균열의 단편 이백 개당 왜곡된 차원의 큐브 한 개, 주간 오 회 획득 가능입니다. 균열의 단편 오백 개당 미스트 코어 백 개 상자 한 개, 주간 오 회 획득 가능합니다. 넷째, 각종 편의성 개선이 진행됩니다. 개발자 노트에서 언급되었던 게임패드 관련 편의성 개선, 파티, 공격대 가입 시 유아이 개선 등 편의성 및 버그 패치가 수정됩니다. 다섯째, 신규 이벤트 신출귀검 쾌속성장 지원 이벤트. 이번 도트 개선 및 리뉴얼 패치로 남자 귀검사, 외전 캐릭터 육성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점핑에 가까운 one day 만렙 성장 가속과 각종 spec up 관련 뉴비 복귀자를 위한 미션들까지 새로워진 남귀검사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핵심 보상은 십이 강 팔 재련권, 액세서리 종결 마법부여를 얻을 수 있는 풀세트 마법부여 등 세팅에 필요한 장비 및 spec up 관련 다양한 지원을 함께 주는 이벤트니 관심이 생기신 캐릭터라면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네요. 여섯째, 신수와 함께하는 선계 유랑기, 간단한 일일 주간 이벤트입니다. 기존의 단진과 포킨 등 항아리 시리즈가 진행했던 이벤트가 이번엔 신수로 찾아왔네요. 일반적으로 난이도가 높지 않으니 부담없이 즐겨보시면 좋겠고, 성장에 필요한 각종 재화와 one shot epic 초돌 등 세팅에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니 필요하신 아이템을 우선적으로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신규 피씨방 이벤트. 지난 피씨방 이벤트가 종료되고 새로이 시작되는 이벤트입니다. 클리어 누적 시간으로 진행되며 이번엔 새로이 추가된 균형의 중재자 기운 획득량 증가로 더욱 많은 양의 에픽을 획득하실 수 있게 돼 장비 성장 및 커스텀 파밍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현재 가장 인기 품목인 신규 종결 마법부여, 요무무 마법부여가 누적 보상에 있어 좋은 혜택으로 보입니다. 여덟 번째, 버퍼 부스터 미션. 신규 캐릭터 육성 이벤트에 따라 약간은 부족할 수 있는 버퍼난을 보조하는 이벤트가 추가됩니다. 버퍼로 플레이 시 버퍼가 얻을 수 있는 재화와 추가로 다른 캐릭터 또한 얻을 수 있는 재화를 원 플러스 원의 형태로 지급해 필요하다면 버퍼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거나 다른 캐릭터와 함께 본인의 상황에 맞춰 성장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아홉 번째, 마일리지 상점 변경. 마일리지 상점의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존의 마일리지 시스템과 흡사하지만 추가로 재료를 많이 획득하실 수 있는 만능 재료 주머니에 이번에 용의 거파가 추가되어 융합 세팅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레이드와 옅은 미스트 상점, 그리고 이번에 마일리지까지 캐릭터를 완성시킴에 있어 조금 더 빠른 성장 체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만에 어마어마한 양의 내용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들 성장들은 미스트 기어는 잘 드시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매일 던파와 함께 열심히 하고 있지만 이 더러운 망 오히려 좋아. 안 나와서 저는 더 재밌게 오래 더욱더 기대하면서 돌 수 있어 개이득입니다. 아무튼 앞으로 나올 어둑섬과 던파 페스티벌까지 다들 득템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게 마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끝!